달콤한 말씀, 행복한 하루 십일월 칠일 금요일 본문은 고린도후서 삼 장 칠 절에서 십일 절까지의 말씀입니다.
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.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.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.
고린도후서 삼 장 일 절부터 육 절까지에서 사도 바울은 자신의 사도직을 의심하는 자들에게 자신이 새 언약의 일꾼으로 부름받았다는 사실을 강조했습니다. 그리고 이어서 오늘 본문에서는 구약의 모세의 사역과 신약의 복음의 사역이 어떻게 서로 대조되는지를 보여줍니다. 즉, 옛 언약과 새 언약의 직분을 비교하여 논함으로 구약의 직분에 비해 사도직이 더 우월하고 영광스럽다는 것을 밝히고 있습니다. 먼저 사도 바울은 칠 절과 팔 절에서 옛 언약도 그 나름의 영광이 있었지만 새 언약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다는 것을 이렇게 말합니다. 돌에 써서 새긴 죽게 하는 율법 조문의 직분도 영광이 있어 이스라엘 자손들은 모세의 얼굴에 없어질 영광 때문에도 그 얼굴을 주목하지 못하였거든 하물며 영의 직분은 더욱 영광이 있지 아니하겠느냐. 여기서 바울은 옛 언약의 직분을 율법 조문의 직분이라 부르고 새 언약의 직분을 영의 직분이라 부르고 있습니다. 특별히 새 언약의 직분을 영의 직분이라 부르는 것은 구약 성경 예레미야 삼십일 장과 에스겔서 삼십육 장에 나오는 새 언약의 가장 큰 특징이 성령의 내주로 인한 새 마음이기 때문입니다. 즉 구약의 시내산 언약, 옛 언약은 하나님의 법을 돌판에 새겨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주셨지만 할례받지 못한 마음으로는 그 법을 지킬 수 없었는데 새 언약은 성령의 내주하심으로 하나님의 법이 사람들의 마음판에 새겨지며 하나님의 법을 지키게 되리라고 약속되어 있었기 때문입니다.
이렇게 새 언약의 직분이 더 영광스럽다고 말한 후에 바울은 이제 새 언약의 직분이 옛 언약의 직분보다 더 영광스러운 이유를 세 가지로 제시합니다. 첫째, 옛 언약의 직분은 정죄하는 직분이었지만 새 언약의 직분은 의롭게 하는 직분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구 절 말씀입니다. 정죄의 직분도 영광이 있은즉 의의 직분은 영광이 더욱 넘치리라. 즉, 옛 언약의 직분은 율법을 범한 사람들을 정죄하였지만 성령으로 말미암는 새 언약의 직분은 사람들로 하여금 율법을 완성하신 그리스도를 믿게 하고 그의 의를 힘입도록 만들기 때문입니다. 죄를 지은 사람을 정죄하는 것과 죄인을 의롭게 하는 것 중 어느 것이 더 우월하고 영광스러운 것인지는 자명한 것입니다. 둘째, 옛 언약의 직분도 과거에 작은 영광을 가졌지만 새 언약의 직분은 현재 더 뛰어난 영광을 가졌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십 절 말씀입니다. 영광되었던 것이 더 큰 영광으로 말미암아 이에 영광될 것이 없으나, 마치 밝은 태양이 떠오르면 촛불이 그 빛을 잃어버리듯이 옛 언약 시대에 영광스러웠던 모세의 직분은 새 언약 시대에 예수 그리스도께서 오심으로 그 빛을 잃고 말았다는 것입니다. 셋째, 옛 언약의 직분은 그 영광이 사라져 없어질 것이지만 새 언약의 직분은 계속 남아있게 될 것이기 때문이라는 것입니다. 십일 절 말씀입니다. 없어질 것도 영광으로 말미암았은즉 길이 있을 것은 더욱 영광 가운데 있느니라. 즉, 옛 언약 시대의 하나님의 구원 계획이 일시적이고 물질적이고 지상적이었다면 새 언약 시대에서는 영구적이고 영적이며 천상적임을 알 수 있습니다. 그래서 옛 언약은 새 언약을 예표하는 그림자에 지나지 않음을 알게 됩니다. 결국 오늘 본문에서 바울은 단순히 두 언약의 직분의 차이를 말하는 것만이 아니라 구약과 신약, 율법과 복음의 차이를 논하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자, 그렇다면 오늘 본문 말씀이 우리에게 주는 교훈은 무엇일까요?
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와 부활 및 성령의 강림으로 새 언약의 시대가 이미 도래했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 구원받은 그리스도인들은 바로 새 언약의 백성이라는 사실입니다. 누가복음 이십이 장 이십 절에 보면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려 죽으시기 전날 제자들과 함께 하신 최후의 만찬에서 자신의 십자가 죽음이 새 언약을 위한 사건임을 말씀하셨습니다. 즉 십자가에서 흘리실 자신의 피가 바로 새 언약의 피라고 말씀하셨습니다. 저녁 먹은 후에 잔도 그와 같이 하여 이르시되 이 잔은 내 피로 세우는 새 언약이니 곧 너희를 위하여 붓는 것이라. 그리고 사도행전 이 장에 보면 오순절 성령 강림의 역사가 있었던 바로 그날에 사도 베드로는 새 언약 시대 성령의 역사를 예언했던 요엘서 이 장의 예언이 성취되었다고 선포했습니다. 결국 예수님의 십자가와 부활 그리고 성령의 강림으로 이미 새 언약 시대가 도래했고 우리는 새 언약 시대의 새 언약의 백성으로 살고 있음을 알 수 있습니다. 얼마나 감격스러운 일입니까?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, 새 언약 백성의 삶은 한마디로 성령의 인도와 도움을 받는 삶입니다. 즉 성령을 따라가는 삶입니다. 오늘 하루도 성령님의 인도와 도움을 통해 하나님의 법에 순종하는 삶을 살아내고 그래서 복음을 영화롭게 하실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. 오늘의 묵상 질문입니다. 나는 새 언약 시대의 백성임을 확신하며 살고 있습니까? 나는 새 언약 백성답게 살기 위해 어떤 노력을 하고 있습니까? 오늘의 기도입니다. 주님, 심판받을 수밖에 없던 죄인인 나를 새 언약 백성으로 불러주셔서 감사합니다. 새 언약 백성답게 성령의 인도와 도우심을 통해 오늘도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, 예수님의 형상을 닮아가는 삶을 살게 하여 주옵소서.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. 아멘.